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이제 12운성에 대해서 저도 공부를 시작할 때 이제 12운성을 외웠어요. 그래서 갑이라면 여기서 장생, 목욕, 반대, 건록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돈다. 을이라면 여기서 장생 이렇게 해서 거꾸로 돈다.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제 이것은 순행, 순으로 가고 이것은 역으로 간다. 이렇게 그래서 암기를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안 맞아가지고 제가 자연을 관찰했어요. 여기 보면 자연을 관찰했어요. 자연을 관찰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목이라고 하는 갑과 을의 이 성질을 먼저 알아야 되겠다. 이 두 가지의 성질을 알아야 되겠다. 그 성질을 알면, 성질을 이해하게 되면 12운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 이 12운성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 자연의 12단계를 거쳐서 생멸, 생하고 멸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게 12운성인 거예요. 그 모습을 갑은 순행한다, 을은 역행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는데 그 이치에 안 맞더라 이거예요. 왜 안 맞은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갑은 다 나무, 목이라는 나무를 생각한 거예요. 이게 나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목운동이다. 목운동. 즉 성장하려는 운동이에요. 그러면 성장하려는 운동에서 양과 음이 있는 거예요. 음이 있는데 그러면 이 목, 갑이라는 갑목과 을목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이것을 알아야만이 갑의 12개월을 다니면서 어떻게 생하고 멸하는지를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을도 마찬가지고요. 무조건 외우지 말고 자연의 이치를 생각해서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
자, 먼저 갑이라는 건 뭐냐? 이게 목이라는 건 두 개 다 알겠어요. 목 운동한다. 여러분, 목 나무지만 항상 운동성을 잊어먹으면 안 돼요. 운동성. 네, 운동성을 잊어먹으면 안 된다. 그러면은 갑운동은 뭐냐? 목은 이미 성장하려고 하는 운동이라는 걸 알고 있죠? 네, 위로 쭉 성장하려는 운동인 거예요. 그럼 갑은 뭐냐? 우리가 뭔 일을 할 때 항상 생각부터 하고 움직여야 돼요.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난다. 만난다. 그러면 만나려고는 의지가 먼저 있어야 돼요. 의지. 그 다음에 만나는 실질적인 모습. 예, 실질적인 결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양이면 이게 음인 거예요. 예. 그러면 목 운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성장해야 되겠다라는, 예, 이게 기적인 거예요. 기. 보이지 않는 의지입니다. 의지. 이건 실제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것은 나 나무, 나 성장했어. 성장했어. 이것은 실질적인 질적인 모습인 거예요. 이렇게. 예, 실질적인 모습인 거예요. 이게 의지라면 이게 모습인 거예요. 결과고. 그러니까 우리 나무로 표현한다면 여러분께서 이렇게 나무가 있죠. 이렇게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이렇게 나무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나무가 성장하려고 하는, 나무가 되려는 각오, 생각, 의지, 이런 것을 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없는 거예요. 없지만 있는 거. 우리가 전기 같은 것도 보이지 않지만 실제는 있죠. 마찬가지. 갑도 성장하려는 의지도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는 하는 거예요. 이 의지는, 이게 의지고, 이건 뭐냐? 실제적인 존재예요, 존재. 아, 저놈이 나무야. 우리가 생각 보고 만질 수 있는 실제적인 것이 이 존재가 을인 거예요. 예, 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은 해월부터, 아, 실제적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아, 나 성장할래 하는 의지는 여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커다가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가서 여기서 묘에서는 그래서 우리 선조께서 갑을 옆에 지장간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갑, 을, 을로. 여기서부터는 실제적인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묘월 되면 그래서 대자연이 파릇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없느냐? 이때는 갑의 모습이 더 크게 거예요. 즉 의지가 큰 거지 실제적인 나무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묘월 되고 진월이 돼야 실제적인 나무의 모습이 쫙 펼쳐지는 거예요. 쫙 펼쳐지고, 그럼 성장하려는 의지는 이렇게 의지는 쫙 했다가 이게 이제 쭉 했다가 여기서부터 죽어드는 의지는, 그래서 의지는 완전히 꺾여요. 그런데 우리가 미월이 되면 나무가 성장을 막 하기보다는 이제 옆으로 퍼져요. 그래서 미월 되면 우리가 실록이 우거진다고 했죠. 미월 되면 그래서 실록이 우거지는 거예요. 실록이 막 우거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제 신월이 되면 그래도 을목은 신월이 계속 있죠. 그렇지만 점점점 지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여기 과일로 바뀌는 거예요. 이때. 네, 금으로. 그리고 내가 성장하려는 의지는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갑목은. 절처에 봉생하는 거죠. 예. 하고 의지의 시발점은 여긴 거예요. 의지의 생각은 여기부터 되고 이때는 어때요? 계속 있는 거예요. 예. 있어서 우리가 실록이 마지막 술월이 딱 되면 여기에 실록이 완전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 음양의 교차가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처음에는 이 12운성을 막 외우고 그랬는데 이 갑과 을의 차이점을 알면, 아, 여기서부터는 생각이 만들어지고 여기서는 생각이 실천이 되고 변해서 여기서 갑목이 죽고, 그렇지만 우리의 나무라고는 모습은 우리가 이렇게 별을 보면 돼요. 별을. 그 별의 벼싹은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술월이 되면 아직도 푸르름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때 그럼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갑목은 이때부터 이제 양지로 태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음양이 서로가 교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양이 이렇게 교차가 되는 거예요. 꺼지지 않도록 서로가. 음양이 끊어지게 되면 생명의 순환고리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을목이 확 펼쳐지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표현해도 돼요. 뭐 장생으로 붙여도 되고 뭐라도 붙여도 되는데 이것을 뭐 거꾸로 돌리고 안으로 돌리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술월이 되면 을목은 들어가는 거예요. 묘지가 되는 거죠. 묘지. 그리고 갑목은 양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갑목이 의지, 나무가 되려고 하는 의지가 다시 만들어지고 그게 성장을 했다가 여기서 을목으로 나무가 싹 펼쳐지고 옆으로 펼쳐지면 질수록 성장하려고 하는 의지는 꺾이는 거예요. 예. 거기서 여기서는 갑목이 아예 이건 성장조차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도 성장은 딱, 이때는 성장이 팍, 팍 된 다음에 여기서는 거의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로켓가 처음에 발사할 때 힘은 좋아요. 이렇게 쫙 올라가는데 점점점 이 힘은 줄어들고 옆으로 가는 힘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로켓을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1단 분리, 2단 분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12운성을 할 때 뭐 장생지, 이 명칭은 중요하지 않아요. 명칭은. 네. 뭐 장생지가 뭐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의 요거의 상태, 네. 요거의 상태, 갑목의 상태. 그래서 이 갑이 무엇인지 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돼요. 네. 목운동이지만, 예, 우리가 나무라고 비유를 했죠. 나무지만 이것은 기적인 거다. 진짜 나무가 아니고 성장하려는 의지다. 이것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이것은 내게 우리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감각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실질적 요소이다. 요소이다. 이렇게. 예, 이게 질인 거죠. 질적인 모습이죠. 이게 질. 그러면 거꾸로가 아니 뭐 이런 논쟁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나무를 보면은 나무가 처음에 이렇게 성장하려는 막 성장을 막 해요. 성장을 하다가 어느 시점 되면은 이렇게 옆으로 퍼지죠? 이렇게 이렇게 퍼집니다. 이렇게. 슉슉슉 퍼집니다. 이렇게. 네. 그럼 이 퍼지는 시기가 언제냐? 이 퍼지는 시기가 언제냐? 그 다음에 이 성장하려는 모습은 언제 끝나느냐? 가을 되면 성장하는 모습은 거의 없고 옆으로 퍼져 있는, 퍼지는 것도 안 되죠. 이렇게 펼쳐지는 것이 안 돼요. 그렇지만 그 모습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것은 갑목이라는 모습도 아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제 생겨 막 잉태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술월이 되면 잉태되는 모습은 이제 조금씩 생각, 그 표현, 이제 조금씩 나타나고, 아예 이제 밖에 있는 이러한 가지들은, 잔가지들은 모두 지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업의 중점은 뭐냐면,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거 12운성이 뭐 장생이다, 무욕이다, 관대다, 그게 뭐다, 무슨 뭐다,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아, 갑을이라는 게 목에서 어떤 모습이고 그 모습을 이해를 한 바탕을 해서 기적인 모습, 질적인 모습을 이해한 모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이게 생성 소멸이 되는지, 그래서 이 음양의 교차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의 연속성, 생명의 영속성이 보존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외우지 마시고, 아, 이런 모습을 그리세요. 여름에 나무의 외형적인 모습이 어떻다. 자연에서 발견을 하라는 거예요. 예. 그 전제하던 게 요게 뭐고, 갑이 뭐고, 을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하시면 어떻게 12운성에서 이게 발현되느냐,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기본 이론이지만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오늘은 제가 목을 했지만 다음에는 이제 목에 대비되는 또 금을 할 거예요. 예, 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여러분한테 요 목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이런 걸 공부를 하실 때, 제가 어쩌면 이 자연의 현상을, 이 현상을 늘, 늘 이해를 하셔야 돼요. 현상. 이런 현상을 늘 이해를 해서 그것을 이 사주에 적용을 시키면 여러분이 굉장히 사주 실력이 늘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